코린이 리플 뉴스.
어, 리플 기반 뱅킹 앱 어, Xumm이 네덜란드 중앙은행에 성공적으로 등록이 됐답니다. XRP 법정화폐 변환 기능을 제공 가능하다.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네요. 우리 형들 Xumm은 많이 사용하겠지만 이 Xumm이 제가 세계적인 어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형들 항상 보안에 어, 신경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XRP 레저의 랩스팀은 자사의 뱅킹 앱 Xumm이 Xumm으로 규제 준수를 보장하기 위한 암호화폐 서비스 시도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 것입니다. XRP 레저 및 XRP 토큰용 솔루션을 개발하는 개발 스튜디오인 XRP 레저 랩스. 그런 팀이 공유한 공식 성명에 따르면 네덜란드 중앙은행에 해당 법인이 성공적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뉴투데이가 보도했네요. 네덜란드의 핵심 금융 규제 당국은 XRP 레저 랩스의 활동이 암호화폐 법정화폐 거래 분야의 모든 규정을 완전히 준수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Xumm은 규제를 준수하는 최초의 DNB 승인으로 XRP 법정화폐 변환 기능을 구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XRP 가자!
형들 줌 어플 어, 소액으로 리플 airdrop용으로 형들 항상 소액으로만 관리하시고 리플을 맡기는 경우는 지갑에다가 개인 지갑에 관리하는 것이 더욱더 안전해 보일 것이라 생각합니다.